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. Oh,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앞에서 어떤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을 때 다른 사람이 하는 말에 반박할 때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때 야, 아니, 뭐뭐라니 그게 뭔 소리야? 이건 사실이 아니야. 이거 이상한 건데 너 그렇게 말하는 거 그거 뭔 소리야? 라고 하는 표현을 살펴볼 텐데요. 표현은 한번 읽어볼게요. Como que, como que. 여러분들 읽어볼까요? Bien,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한국어로 하는 것보다 바로 예문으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예문 첫 번째 읽어볼게요. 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. Ella es buena persona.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? Ella es buena persona. 여러분들만 먼저. 자, 근데 이걸 듣고 있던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. ¿Cómo que es buena? Es mentirosa. 한 번 더. ¿Cómo que es buena? Es mentirosa. 여러분들 읽어줄까요? Muy bien. 자, 지금 여기서는요, 앞에서 buena persona, 걔는 되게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을 했을 때 ¿Cómo que es buena? 좋은 애라니, 뒤에 이제 persona가 생략됐죠? 좋은 사람이라니 그게 뭔 소리야? Es mentirosa. 걔 완전 거짓말쟁이야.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좀 와닿았나요? 뭐뭐라니 네가 지금 한 말 그게 뭔 소리야? 이렇게요. 두 번째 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친구들끼리 뭐 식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해요. Él pagó la cena. 한 번 더. Él pagó la cena. 먼저 여러분들 이거 읽어주세요. Bien, 잘하셨어요. 자, él pagó, pagar 동사, 지불하다, 돈을 내다죠. La cena, 저녁밥. 즉, 걔, 그 남자애가, 그가 저녁값을 지불했어 라고 말하니까요. 그걸 듣고 있다가 이렇게 말합니다. ¿Cómo que él pagó la cena? Soy el que pagó. 한 번 더. ¿Cómo que él pagó la cena? Soy el que pagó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, 잘하셨습니다. ¿Cómo que? 아까 뭐뭐라니 뭔 소리야 였죠? Él pagó la cena. 걔가 밥값을 냈다니 그게 뭔 소리야? Soy 나야. 뭐가? El que pagó. 돈 낸 사람이 나야. 내가 샀어. 이런 표현인 거죠. 자, 다시 한번 오늘 배운 표현은 como que라는 표현이었어요. Como que, 뭐뭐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?
앞에서 했던 사람의 말을 반박하되 완전히 그 틀린 거다, 그게 뭔 소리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쓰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의 표현 구어체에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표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오늘 너무 수고 많았고요. 우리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요. Nos vemos. Chao, chao.